네, 미 국무부가 홈페이지에서 최근 삭제했던 대만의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문구를 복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대만 방어 문제를 둘러싸고 중국과의 군사적 긴장감이 심화되면서 대중관계를 관리하려는 그 행보를 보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네, 미 국무부는 지난달 28일 업데이트한 미국과 대만 관계 개황 부분에서 우리는 대만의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문구를 삭제했지만 다시금 넣었습니다. 앞서 지난달 5일 기존에 있던 대만은 중국의 일부분, 또 미국은 대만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내용이 삭제되면서 미국의 대만 정책이 변한 것 아니냐는 관측이 제기된 바 있었는데요. 해당 문구는 미국의 대만, 특히 대중정책에 있어 매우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미국은 지난 1979년 중국과 수교를 하고 대만과 단교 조치를 하면서 대만과의 관계를 정하기 위해 중국이 주장하는 대로 하나의 중국 정책을 지지해왔기 때문입니다. 이 정책에는 미국이 중국이나 대만 그 어느 한쪽이 현 상황을 일방적으로 바꾸는 것에 반대하며 양안 관계 문제의 평화적 해결을 기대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달 23일 아시아를 순방해 미일 정상회담 뒤 공동 기자회견을 갖고 세 차례나 중국이 대만을 공격하면 방어를 하겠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면서 하나의 중국 정책과 함께 기존의 대만 방어 문제에 대해 미국이 유지해왔던 모호성 정책을 폐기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도 나온 바 있습니다. 앞서 미국은 대만 관계법을 제정해 미국 정부가 대만의 방어용 무기를 제공하고 또 대만을 위협하는 무력이나 또는 강압에 저항할 역량을 유지할 것을 정책으로 규정하면서도 직접적인 군사 개입은 명시하지 않은 전략적 모호성을 택해왔는데요. 이제 다시 바이든 정부가 이러한 문구를 되살린 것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대중관계에서 군사적 긴장감을 완화시킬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으로 판단된다는 분석입니다. 일단 코로나19과 미국 내 인플레이션, 또 경기 부양 등 다양한 미국 내 경제 문제가 함께 산적해 있는 것 또한 앞으로의 중국과의 관계 개선이 필요한 이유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조 바이든 행정부는 TRUMP 전임 행정부 때 도입했던 상징적인 대중국 매파 정책인 고일관세 완화까지 검토하기 시작했는데요. 자, 이는 현재 미국의 최우선 과제로 거론되는 가파른 물가 상승 대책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중국의 협조를 염두에 둔 유화적 제스처로 풀이되고 있습니다.